안녕하세요, 대호토이즈입니다. 오늘은 경찰 오토바이를 조립해 볼 건데요. 먼저 구성품을 설명드리면 오토바이 본체, 시트, 경광등, 계기판, 윈도우, 공구박스, face guard, 충전기, 핸들, 앞바퀴 휀다, 앞바퀴, 앞바퀴 휠 캡, 그리고 앞바퀴 차축과 핸들축, 그리고 앞바퀴에 들어가는 와셔와 너트 두 쌍, 그리고 핸들에 들어가는 와셔와 너트 한 쌍, 이건 face guard에 조립되는 나사 네 개, 윈도우 나사 세 개, 그리고 너트를 조여줄 렌치 두 개와 따로 십자 드라이버 하나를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제일 먼저 앞바퀴를 조립할 건데요. 앞바퀴 휠 캡을 여기 홈에 맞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게 서로 간격이 균일해서 한쪽만 맞춰주면은 나머지 두 개는 맞아, 맞아 들어가고요. 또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핸들과 앞바퀴를 조립할 겁니다. 핸들과 앞바퀴를 그 구멍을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앞바퀴 차축을 여기 맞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어, 양쪽에 일정하게, 일정하게 차축이 튀어나오게 여유를 두고 조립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와셔와 너트를 양쪽에 껴서 가볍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껴주신 다음에 다음에 렌치의 넓은 쪽을 양쪽에 맞춰주시고 둘 다 반시계 방향으로 살짝 돌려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앞바퀴는 조립이 됐고요. 그러면 이거는 앞바퀴 휀다를 껴주시면 되는데, 이게, 이게 저 이쪽 이 핸들 축이 있는 쪽이 본체를 향하고 이쪽에 face guard가 조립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앞바퀴 휀다도 이 핸들 축이 들어가는 거를 뒤쪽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맞춰서 눌러주시면 되고요. 다음, 그럼 이제 face guard와 윈도우를 조립할 건데요. 먼저 홈에 맞게 윈도우를 face guard에 껴주시고 나사를 가운데 것부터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face guard 조립이 완료되었고, face guard와 핸들을 조립할 건데, 먼저 face guard에 있는 전선을 앞바퀴 가운데 구멍으로 통과시켜 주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네 개의 홈을, 네 개의 나사 홈을 face guard에 맞춰 주셔서 나사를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나사 다 조립하시면 이제 계기판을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옆으로 집어넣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방향으로 아까 조립한 펜다까지 바퀴 차축이 계기판, 핸들, 그리고 펜다를 통과해서 이제, 어, 핸들 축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여기 본체에 보시면은 그 여기 지금 테이프로 고정되어 있는데 테이프를 떼주시고 face guard에 있는 전선과 이 본체에 있는 전선을 먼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홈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과 여기 걸리는 부분을 같은 방향으로 끼워 넣어 주시면 딱 걸리게 되어 있거든요. 핸들 축에 와셔를 끼워 주시고 본체를 세워 주신 다음에 핸들 축을 먼저 계기판과 핸들을 통과시키고 다음에 바로 본체를 통과해서 앞바퀴 휀다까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너트를 앞바퀴 이 핸들 축에 맞춰 주신 다음에 여기서 너트를 돌리시면 힘들고요. 렌치로 핸들 축을 돌려주시고 돌려주시면은 너트는 고정되게 잡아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그러면은 핸들 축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핸들 축까지 조립을 완성했고요. 공구 박스 홈을 한쪽을 먼저 끼워주시고 다른 쪽을 벌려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주시고 경광등을 공구 박스에 경광등의 전선을 먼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방향 맞는 방향으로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본체와 공구 박스를 먼저 같은 방법으로 밑에 전선을 연결시켜 주시고 통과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공구 박스를 눌러서 딱 걸리는 느낌이 날 때까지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상단과 하단에 있는 잭을 여기 튀어나온 홈과 이 고정시켜주는 부분을 같은 방향으로 해서 딱 소리가 날 때까지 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좀 여유가 있게 이거를 공구 박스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안장을 조립하셔야 되는데 안장 나사가 이미 조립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나사를 풀어주시고, 아, 안장을 조립하시기 전에 이 배터리 잭이 하나가 안 꼽혀져 있습니다. 이게 배터리 방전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거 하나는 조립되어 있지 않은데요. 이 빨간색 잭에 빨간색 전선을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이제 배-, 어, 오토바이가 작동을 할 텐데요. 뒤에 경광등 스위치와 소리, 그리고 전진, 그리고 후진 이렇게 작동하는 거 확인하시고 안장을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안장은 여기 앞에 앞부분에 홈을 먼저 끼워 주시고 뒷부분 눌러 주신 다음에 다시 시트 나사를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걸로 경찰 오토바이 조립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